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전에 그 개그 콘서트라는 예능 프로에서 감사합니다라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도무지 감사하지 못할 것 같은 상황에서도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함으로써 이 반전의 웃음을 주는 그런 코너였습니다. 이 코너의 노래가 참 재밌으면서도 중독성이 있어서 자꾸 따라 부르게 되는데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 <laughs> 원래 이것보다 더 재밌는데 제가 표현이 서툴러서 잘 살리지 못했는데요. 이 코너의 주제는 딱 하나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다 감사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화장실에서 큰 일을 보고 뒤처리를 하려고 하는데 휴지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흰색 면 양말을 신고 와서 감사하대요. 더군다나 그 흰색 면 양말이 탄력이 좋아서 넉넉하게 쓸 수 있어서 감사하대요. 무슨 의미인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감사가 끊이질 않는 겁니다. 아무리 아무 생각 없이 시청을 하다가 문득 범사에 감사한다라는 것이 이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할 만한 상황에서 감사하는 것은요, 감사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봐도 눈물 나고 누가 봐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오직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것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즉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무슨 말씀인가요? 감사함으로 나오고 감사함으로 송축하라는 겁니다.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나는 겁니다. 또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 영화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요, 몸이 귀하게 되어 이름이 세상에 빛난다라는 겁니다. 즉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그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토록 우리에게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실까요? 사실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감사하며 살아야 복되게 살 수 있고, 감사하며 살아야 세상을 이길 수 있고, 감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토록 감사를 요구하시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너희는 감사만 해라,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만약 누군가가 목사님, 이 험한 세상, 이 전쟁 같은 세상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답할 겁니다. 감사하며 사세요. 그러면 됩니다. 의심쩍어 목사님 정말 감사하며 살기만 하면 되나요? 라고 되물으셔도 네, 감사하며 살면 됩니다 라고 답할 겁니다. 이유는 감사하면 어떤 문제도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은요, 남유다와 모압과 암몬과의 전쟁입니다. 아니 목사님, 감사에 대한 말씀을 전하시다가 왜 뜬금없이 전쟁 이야기를 하냐 하실지 모르지만 사실 감사와 전쟁은요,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이 전쟁 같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하기 위한 강력한 무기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말씀을 보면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해서 대군을 이끌고 유다 왕국을 침입해 들어왔습니다. 침략 소식이 있자마자 유다 왕 여호사밧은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 여호와께 엎드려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역대하 이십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아멘. 수많은 적들의 침입 앞에서 여호사밧 왕이 처음 한 일은요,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였고 금식을 공포하였으며 여호와의 도우심을 구하며 간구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주만 바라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문제에 직면했을 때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문제를 보면 낙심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소망이 생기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모압과 암몬 그리고 마온 사람들이 연합해서 수많은 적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쳐들어왔을 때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은요, 두려웠습니다. 무서웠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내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문제나 고난이 찾아오면요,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겉으로는 괜찮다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센 척해도 마음은 벌벌 떨립니다. 이것이 솔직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봐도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라고 나옵니다. 여호사밧 왕도 두려웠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두려워하여 낙심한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여 포기하거나 도망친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여 절망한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도움을 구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감사의 원리가 나옵니다. 감사의 시작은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혹시 만약 올 한 해 여러분 감사의 제목이 없으시다면, 도무지 감사할 것이 없다고 생각되신다면, 지금 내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예전에 우리가 많이 불렀던 그 복음 성가 중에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이라는 그 찬양이 있었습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아멘. 자, 여러분, 지금 내 삶에 감사가 없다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사람 보고 있고 세상 보고 있으니까 감사할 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요, 저기 빛나는 태양을 봐도 감사하고 저기 서 있는 산을 봐도 감사한 겁니다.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가 넘치는 겁니다. 바라기는 지금 우리의 시선이 내 앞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고 어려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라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세상 기웃거리지 마시고 또 사람들에게 한눈 팔지 마시고 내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서이다라는 시편 백이십일 편의 고백처럼 나의 도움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엉뚱한 거 바라보지 마시고 나의 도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렇게 여호사밧 왕이 여호와 하나님께 낯을 향하여 도움을 구하였더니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위기 앞에서, 고난 앞에서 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두려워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여러분, 전쟁 같은 세상 속에 살다 보면 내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문제와 어려움 앞에 서기도 합니다. 그럴 때 내 힘으로 감당하려고 하면 내 전쟁이 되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요, 하나님의 전쟁이 되는 겁니다. 목회자로서 제일 안타까운 순간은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정작 전쟁 같은 세상에 나갈 때는요, 맨날 혼자 나가요. 이것은 내 전쟁이니까 내 힘으로 이겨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시간 축복하는 마음으로 선포합니다. 전쟁 같은 세상에서 승리하고 싶으시다면 이 전쟁을 나의 전쟁으로 만들지 마시고 하나님의 전쟁으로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전쟁이면요, 내가 죽을 힘을 다해 싸워야 하지만, 또 그렇게 맨날 어, 싸워봤지만 맨날 지지만, 하나님의 전쟁이면요, 하나님이 싸우십니다. 그리고 이겨요. 십칠 절 전반부 말씀을 보면요, 우리 화면을 참조해서 같이 한 목소리를 들어가겠습니다. 십칠 절 전반부 말씀입니다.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아멘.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또 어디 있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우리는 왜 자꾸 세상 속에서 넘어지고 흔들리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무서운 적들은 눈앞에 보이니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도 내 눈앞에 무시무시한 적들이 더 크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 나가지 못하고 망설이고 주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라고 말씀하셨으니 이제는 보러 나가야 하는데 두려워 떨고만 있으니 세상에 지는 겁니다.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과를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서 나가라라는 겁니다. 약속의 말씀이 있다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이고요, 이것이 순종입니다. 적어도 기도하셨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면 지레 겁먹고 포기하거나 도망치지 마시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그 문제 앞에, 아픔과 부끄러움 앞에 당당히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가는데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나가야 하느냐? 감사함으로 나가는 겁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아멘. 자, 여러분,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갔느냐? 전쟁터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나갑니다. 아직 싸움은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여전히 수많은 적군들이 진을 치고 있고 무서운 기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전쟁터 한복판에 서서 감사의 찬양을 드립니다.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목숨 걸고 나가는 전쟁터 한가운데서 칼과 창으로 무장한 적군들이 자기들을 죽이려고 사기를, 살의를 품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긴급한 상황에서, 그 긴박한 상황에서 여호와께 감사하세라고 감사를 선포하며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감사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이런 멋진 감사가 있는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도우시고 역사하셔서 승리케 하여 주시는 겁니다. 제가 전에 청원 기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그 말씀을 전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떡 줄 사람은 생각 안 해도 김칫국부터 마신다라는 속담이 있는데 여러분, 계속해서 김칫국 마시다 보면 하나님께서 떡 주신다고, 그러니 계속해서 간구하며 기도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감사가 그래요. 감사해 보세요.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해 보세요. 먼저 감사하시고 계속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셔서 승리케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십니다. 제 친구 중에 머리가 되게 나쁜 친구가 있습니다. 성격도 좋고 운동도 잘하고 믿음도 좋지만 공부랑은 이게 잘 맞지 않는 친구였습니다. 여러분, 대충 어떤 스타일인지 아시겠나요? 공부를 워낙 못하고 싫어하다 보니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일찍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장사를 하려다 보니 운전면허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들 아시다시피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는요, 필기시험을 봐야 하는데 이 필기시험이 이 친구에게는 너무나 큰 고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글자 읽는 것 자체를 싫어했습니다. 책을 보면요, 몸에서 두드러기 같은 게 납니다. 저는 처음에 공부하기 싫어서 꾀병인 줄 알았는데 그것 때문에 병원까지 다니는 걸 보면서 글자 알러지라는 병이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스트레스로 해서 몸에 두드러기가 난대요.
그런 친구였으니 운전면허 필기시험을 보는 것이 너무나 큰 시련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장사를 해야 되는데 운전을 못하면 안 되니까 포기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일날 예배 시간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런지는 모르겠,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는요, 시골교회에서 보통 목사님이 봉헌 기도 전에 기도 제목과 봉헌자의 이름을 호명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 친구의 이름이 호명되면서 운전면허 시험 합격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속으로 아, 합격했나 보다, 다행이다 라고 생각했더니 생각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아직 시험을 안 봤대요. 아, 그런데 합격하실, 합격할 것을 믿고 감사헌금부터 한 겁니다. 근데 그 다음 주에 또 제 친구의 이름이 호명되고 운전면허 시험 합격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는 감사의 제목이 올라왔습니다. 떨어진 거죠. 그래서 다시 시험을 보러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김아무개라는 제 친구의 이름이 호명되었고 운전면허 시험 합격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라는 감사의 기도 제목이 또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두 달 동안 한 주도 빠짐없이 제 친구의 이름이 호명되었고 하나님 운전면허 시험 합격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라는 감사의 제목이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니까요, 이 봉헌 기도, 봉헌 시간만 되면 다들 긴장을 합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시험 합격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는 기도의 제 목소리가 들리면 저기서 오 주여 뭐 이런 소리가 들려요. 아버지 도우소서 이런 탄식 소리가 들립니다. 목사님을 비롯한 전 교인이 이 친구의 운전면허 시험 합격을 위해서 바라고 원하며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저기서 막 중보기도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아홉 번째 시험에서 드디어 마침내 합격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얼마나 좋으셨으면 교회 역사상 처음으로 운전면허 필기시험 합격했다고 주보 광고까지 나왔습니다. 경축 김아무개 운전면허 국가고시 필기시험 합격. 근데 이 친구의 삶이 그래요. 무엇을 하든지 감사가 먼저였습니다. 장사를 시작하지 않았는데도 장사 잘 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며 나갑니다. 근데 장사라는 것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결국에는 잘 돼요. 신기하죠? 지금까지 지나온 삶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요, 아직 하나님이 해주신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도 감사부터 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무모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요, 그 무모한 것까지도 정말 감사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습니다.
공부 못한다고 선생님들에게 혼나고 친구들에게 놀림당하기 일쑤였지만 머리 쓰지 않고 그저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우직하게 나가는 그 친구의 삶을 하나님은 복되게 하셨습니다. 감사로 모든 문제를 이긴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유다 백성들은요, 수많은 적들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나갔는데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싸우러 나가는데 그 선복에 거룩한 예복을 입힌 찬양대를 앞세웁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들어가겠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으니. 아멘. 전쟁이니까 이제 싸워야 하니까 칼과 창을 든 용사들을 선봉에 세워야 할 것 같은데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세웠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양을 드렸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한 거라고는요, 감사 찬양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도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산 주민들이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자, 말씀을 보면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즉 감사가 시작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되었고 곧 유다 백성이 승리하게 됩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요, 하나님이 이기신 겁니다. 감사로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감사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전쟁 같은 세상에서 이기게 하기 위해서 믿음의 백성들에게 감사라는 어마어마한 무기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제대로 써먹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은 얼마나 감사하고 있으신가요? 전쟁 같은 세상 한가운데서 두렵고 무섭고 떨리지만 그럼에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에게는 있으신가요? 복싱을 할 때 세계적인 챔피언이 되는 비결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결정적인 순간에 한 방에 넉다운 시킬 수 있는 필살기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필살기. 한 방에 내 앞에 있는 적을 케이오 시킬 수 있는 그 위력적인 한 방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챔피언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전쟁 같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결정적인 그 한 방, 필살기가 바로 감사입니다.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순간에도 감사할 때 나를 힘들게 했던 문제도 아픔도 원망도 불평도 미움도 악한 사탄 마귀도 한 방에 박살이 나는 겁니다. 이제 그것들이 더 이상 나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감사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전쟁 같은 세상 한복판에서 여러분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삶의 자리에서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요, 그 두려움의 자리가, 그 아픔의 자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출발점이 될 줄 믿습니다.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님이 쓴 책 중에요, 책 제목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제가 구입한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 행복하십니까? 아니요, 감사합니다 였습니다. 책 제목이 행복하십니까? 아니요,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책 제목이 정말 그래요. 근데 이 한 문장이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는 겁니다. 지금껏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려고 애쓰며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그게 잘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행복하고 싶다고 행복할 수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실 겁니다. 내가 행복해야지 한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감사는 할 수 있었습니다. 외로워도 슬퍼도 힘들고 아파도 두려워도 감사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마치 오늘 말씀처럼 두렵고 무서운 전쟁터 한가운데서도 여호와께 감사하세라고 외쳤던 유다 백성들과 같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행복할 수는 없을 것 같지만 감사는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감사로 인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지지 않을 것 같은 믿음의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이 또한 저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이제 만약 누군가가 저에게 목사님 행복하세요? 라고 물으신다면요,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로 행복해질 겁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분 뭐라고 답해야 될까요? <laughs> 네, 우리 수준이 이 정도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잘하셨습니다. 그 감사가 전쟁 같은 세상에서 여러분을 분명 승리케 할 줄 믿습니다. 감사로 이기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